우리 앞뒤 좌우에 계신 분들에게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웃는 얼굴로 또 함께 기쁨으로 인사하겠습니다. 여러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기를 원했죠. 그래서 예수님께 심지어는 찾아와서 예수님께 간청하는 자들도 많았고, 특별히 한밤중에 구원의 문제, 중생의 문제로 고민 끝에 예수님을 찾아온 자도 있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그 니고데모라는 사람 아시죠? 니고데모 다 아실 거예요. 그 니고데모도 영생의 어떤 궁금증을 가지고 예수님을 찾아왔죠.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어느 목사님이 설교를 하는데 이 니고데모로 설교를 하시는 거예요. 설교를 하시는데 설교를 하시면서 어떤 설교를 하시는가 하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니고데모가 어느 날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니고데모는 영생의 소망을 가지고 궁금증이 있어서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니고데모는 키가 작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보기가 힘들어서 옆에 있는 나무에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을 비집고 니고데모가 어? 그 나무 위에 올라갔습니다. 어? 벌써 이제 웃는 분들은 다 눈치채셨을 거예요. 목사님이 설교 방향이 이상하게 엉뚱하게 가는 거야. 니고데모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거든요. 누구에 대한 이야기입니까? 삭개오잖아요. 오늘 본문 읽었잖아요. 성도들이 여기저기서 피식피식 <laughs> 여러분처럼 지금처럼 이런 반응이 좀 이상하니까, 아, 그때 목사님이 깨달았어요. 아, 내가 착각했구나. 그래서 어쨌든 수습을 해야 되니까 그때 옆에 삭개오가 나타났습니다. 삭개오가 니고데모에게 소리쳤습니다. 야, 거기 내 자리야, 내려와. 응? 이렇게 설교를 수습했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그런데 저는 오늘 분명히 저는 삭개오 설교를 합니다. 네, 삭개오 설교를 할 겁니다. 자, 어쨌든 이 삭개오가 키가 작았죠. 근데 오늘 보니까 그 세리장이라고 나와요. 이게 지금으로 보면은 그 세무 당국에서 어떤 적어도 뭐 과장급, 부장급 이상, 음, 그렇죠. 세리장이라고 할 때는 어, 더 높은 뭐 고위 관료를 의미할 수도 있겠지만은, 어, 그러나 이제 중간 음, 관리자일 수도 있어요. 어쨌든 그 당시에 이 세무를 어, 책임진다라고 하는 거는 어, 그 당 지금하고는 또 다릅니다. 어, 그 당시에는 이 이스라엘 나라가 이 로마의 압제 속에 있었기 때문에 이 세무 관계되어서 세금을 걷어들이는 세관원들, 그러니까 세, 그 저기 뭐죠? 세리, 세리들과, 그러니까 세관들과 어, 그거를 책임지는 이 그 세리장, 세리장이 삭개오거든요.
자, 세금을 많이 걷어서 로마 제국에, 로마 당국에 해야만 그 사람이 입지가 올라가고 성공적인 사람이라고 칭찬을 받을 것 아니겠습니까? 자, 그럼 반대로, 반대로 같은 동족, 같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는 어떤 대상이었을까요? 마치 로마의 앞잡이와 같은 그런 역할로 비춰졌을 거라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삭개오가 여러분 어떤 이름의 뜻이 있는가 하면 삭개오의 이름 자카이오스라는 이름인데요. 어, 아이러니하게도 의로운 자라는 이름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의로운 자다. 얼마나 좋은 이름입니까? 그렇죠? 그런데 그 이름과는 어울리지 않게 백성들로 하여금 손가락질을 당하고 백성들의 피를 빨아먹는, 어, 그래서 로마와 백성들 사이에서 정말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에서 자, 부자가 되었다면은 이거는 불보듯 뻔한 거예요. 그가 어떻게 지금까지 살아왔는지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로 우리가 미루어 짐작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가 어느 날 예수님이 지나가신다는 소식을 들은 거예요. 어, 그런데 어, 이 삭개오의 에, 특징이 뭐예요? 뭐가 작아요? 키가 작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운집해 있는 거예요. 근데 옆에 보니까 정말 나무가 있어요. 어, 니고데모가 아닙니다, 여러분. 삭개오가. 그래서 그 나무 위로 올라가요. 자, 여러분 어떤 뭐 세리, 어떤 뭐 그 한 사람의 그런 뭐 세리 같으면은 뭐 그렇게 뭐 주목받지 않는 사람이니까 뭐 그렇게 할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이 세리장의 입장에서는 아, 이거 굉장히 이건 어, 하기 힘든 행동이거든요. 나무 위에 올라간다. 그것도 누구를 보기 위해서? 예수님 보기 위해서. 그러면 적지 않은 오해를 당할 수도 있어요. 로마인들이, 로마 군사들이, 로마 당국에서 그 모습을 본다면은 로마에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적으로 생각하는데, 어떤 민, 민중의 어떤 선동자로 생각하는데, 아니 우리의 하수인인 세리장 삭개오가 예수님 보겠다고 나무 위까지 올라가는 곳이 발각되기라도 한다면은 어 이거 로마에 빌붙어서 먹고 살고 그만한 것을 누렸던 또 쌓아놓은 삭개오의 입지가 한순간에 무너질 수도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삭개오가 예수님 보기에 올라갔다? 그러면 그거는 또 대번에 이런 오해를 할 수가 있을 거예요. 아, 저 삭개오가 로마의 앞잡이로 일하더니 이제는 우리의 메시아로 온 하나님의 아들로 저렇게 많은 사람들이 따르는 예수를 잡아 죽이려고 저렇게 예수님을 쫓아가는 것 아니냐. 그래서 올라간 거 아니냐. 그러니까 이런 여러 가지 오해가 있을 수 있고 시각들이 있을 수 있는데, 여러분 팩트는 뭐예요? 올라갔어요? 안 올라갔어요? 올라갔죠. 그럼에도, 저를 따라합시다. 그럼에도 올라갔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올라갔다. 그럼 여러분 이것은 무엇인가 하면은 그런저런 여러 가지 위험한 상황이, 납득 못할 상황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삭개오가 올라간 것은, 여러분 이런저런 생각을 하기 이전에 삭개오가 그 순간만큼은 정말 예수님을 보고 싶고 만나고 싶은 마음속에 열정이 살아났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이후의 내용을 보면서 우리는 이것을 미루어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고 올라간 것도 아니고 로마 당국의 눈치에 휘둘리기, 휘둘리는 그 모습으로 일관한 것도 아니고, 여러분 그런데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렇다면 지금까지 하나님의 뜻과 이름과 어울리지 않게 하나님의 뜻과 거리가 멀게, 거리가 멀어진 삶으로 일관된 삶을 살아온 이 삭개오가 어떻게 갑자기 이런 열정이 생기기 시작했을까? 이게 사람의 내면과 그 사람의 심리 상태를 곰곰이 들어, 이렇게 생각하면서 들어가다 보니까 제가 어떤 한 결론이 있었는가 하면은요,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날 그 즈음에 나름대로는 인생의 후회가 있었던 거예요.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면서 인생의 회한을 느끼게 되고, 내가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는데 라고 하는, 왜? 예수님을 믿든 예수님을 믿지 않든, 자, 누구에게나 하나님께서 일반 은총적으로 사람의 마음속에 어떤 장치를 해 두셨습니까? 양심이라는 걸 주셨잖아요. 이게 삭개오도 사람이기 때문에 이래서는 안 되는데, 내가 이래서는 안 되는데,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을 그 즈음에 예수님이 지나가신다는 소식을 듣게 되자 여러분 거기서 열정이 발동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중요한 것은 이대로 쭉 살아가는 거 있죠. 잘못된 길을 알면서도 계속해서 그 길로 가는 건 진정한 열정이 아닙니다.
오히려 진정한 열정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가는 이 길이 잘못되었고 나는 이래서는 안 되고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것을 깨닫고 거기서 멈추어서서 방향을 전환하는 그것이 진정한 열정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삭개오가 바로 그러한 케이스였다. 이래서는 안 되는데, 따라합시다. 이래서는 안 되는데. 응? 여러분 다 누구에게나 아, 이렇게 살, 내가, 내가 이래서는 안 되는데, 내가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는데, 그러한 고민과 갈등을 할 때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자, 여러분들은 그러한 고민을 한 적이 있으십니까? 없습니까? 내가 어떠한 사람으로서, 내가 이러한 사람으로, 내가 이런 은혜를 받은 사람으로, 내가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으로, 내가 하나님을 믿는 자녀로서 내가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는데, 내가 더 나아가서는 안 되는데, 내가 더 이래서는 안 되는데, 이런 마음들이 누구에게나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중요한 것은 거기서 거기서 그 열정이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은 잘못된 걸 알면서도 계속 가는 게 진정한 열정이 아니에요. 그건 가짜 열정입니다. 정말 진실하고 진정한 열정, 하나님이 원하시는 열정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잘못된 것을 깨닫는 즉시 거기서 멈출 줄 아는 사람이 진정한 열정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돌아갈 수 있는, 방향을 전환할 수 있는, 잘못된 걸 알면서 거기서 그칠 수 있는, 그러니까 열정이라고 할 때는 하나라도 더 하려고 하는 게 열정이라고 우리는 생각하고 있는데 오히려 반대의 경우가 더 많을 수 있어요. 내가 해서는 안 될 걸 과감하게 오늘 결단하고 오늘 중단하는 게 진정한 열정이다 이거예요. 가지는 것만 열정이 아니라 과감하게 포기할 줄도 아는 게 열정일 때가 있다. 더 달라고 기도하는 것만이 열정이 아니고 때로는 하나님 내게 있는 거 거두어 주시옵소서, 나 이거 과감하게 주님의 영광을 위해 나 이거 포기하겠습니다, 버리겠습니다. 여러분, 가지는 것이 열정이 아니라 때로는 버릴 줄도 아는 것이 진정한 열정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삭개오에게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역사하셔서, 여러분 하나님은 사람의 양심까지도 움직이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삭개오가 바로 그러한 마음의 갈등이 있었을 때 예수님을 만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체면, 자신의 어떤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뽕, 이 돌무화과 나무, 그렇죠? 옆에 있는 예전 성경에는 뽕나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나무에 올라가서라도 누구를 보겠다? 예수님을 만나고 싶고 예수님을 보고 싶고 자신에게 있는 이 마음의 갈등, 영적인 문제를 해결받고 싶은 그러한 열정, 그러한 열정, 그렇죠. 여러분, 중요한 것은 예수님을 향하는 것이 진정한 열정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 제가 지난주에 광고 드린 대로 주일 저녁부터 해서 어제 노회가 있었는데요. 이번 노회는 좀 다른 때, 여느 때와는 달리 어, 목사님들 어, 그 수련회와 함께 어, 이박 삼일의 일정을 가지고 마지막에 이제 노회 회의를 하는 어, 그런 컨셉으로 어, 이번에 진행을 했습니다. 어, 제가 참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또 이번에 그 교직자회 총무를 맡아가지고요, 그 여러 역할들을 하고 이 진행자 역할을 했어요. 총 마흔두 분이 참석을 했는데 이 마흔두 분을 인솔해서 식당도 가고 어디도 가고 어디도 가고 이렇게 한다는 게 참 쉽지만은 않은데, 그래도 참 비교적 어, 목사님들이 또 사모님들이 장로 참석하신 총대 장로님들이 아주 제가 감동하리만큼 시간을 정말 정확하게 잘 지켜주셔요. 네. 아, 그런 점에서 보면은 우리 전국 우리 교단의 노회가, 우리 교단이 제일 큰 노, 어, 교단이지 않습니까? 에, 우리 합동측 교단이요. 어, 노회만 해도 한 백육십 개 노회가 있습니다. 백육십 개 노회. 노회가, 노회가. 그런데 아마, 어, 백육십 개 노회 중에서는 우리 교회가 속해 있는 노회가 그런 면에 있어서는 아, 제가 이번에 보고 감동을 받았어요. 아, 그런 협조해 주시고 또 동참해 주시고, 어, 시간 딱 몇 시까지 몇 분 몇 시까지 뭐 몇 분까지 로비로 나오세요 그러면 다 칼같이 시간을 지키는 걸 보고 참 감동이 됐는데요. 어쨌든 은혜 중에 잘 마쳤습니다. 그런데 그 이번에 참석하신 목사님들 중에 에, 한 목사님과 사모님이 계시는데요. 그 목사님에 대해서는 아마 지난번에도 한번 언젠가 어, 두어 차례 언급을 한 적이 있을 거예요. 어, 노회 가입한 지 얼마가 안 되신, 몇 년 안 되신 목사님이시거든요. 어, 그런데 처음에 우리 노회 오셔서 소개를 할 때에 그 단양에서 목회하고 있는 목사님인데 전도에 그렇게 열정이세요. 근데 이 목사님이 하는 얘기가 뭐냐면은 사모님하고 어떻게 결혼하게 됐는가, 십 년 동안 맞선을 봤는데 십 년 만에 다시 맞선 본 여자가 다 십 년 전에 맞선 보는 여자, 여, 여인이 십 년 만에 다시 맞선을 봤는데 그게 지금의 사모님이라는 거예요. 모르고 맞선을 또 봤는데 십 년 만에 만나고서 얘기해 보니까 십 년 전에 맞선을 본 그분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보나 마나 이건 볼 거 없다. 하나님께서 우리 둘을 다시 만나게 해주셨다 해가지고 결혼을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단양에서 개척 목회를 하시고 전도를 하시는데, 전도에 대해서는 참 열성을 가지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또 한 가지 <laughs> 재밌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노회에 가입한 지 얼마가 안 되시니까 노회 다른 목사님들하고 얼굴을 잘 익히질 못하는 상태였거든요. 그런데 지하철을 타고 단양에서 노회 장소까지 한 일, 이 년 전인가 그때 에피소드가 있었대요. 오셨는데 노회 오는 길에서도 지하철 안에서도 전도를 하신 거예요. 이분이 전도를 하시는데 지하철 최종 종착지에 내려가지고 교회 노회 장소로 그냥 조금 걸어가시면 되는데 또 거기서도 또 어, 남아서 또 전도를 지하철역에서 하시는데, 저희 노회에 은퇴 목사님이 한 분 계시거든요. 그 은퇴 목사님이 어, 노회에 가기 위해서 지하철역에 내려서 노회로 오려고 그러는데 어, 그 목사님이 이번에 같이 또 수련회에 참석하셨어요. 은퇴 목사님이. 그 목사님이 얘기해 주시는 거예요. 내가 노회를 가려고 지하철역에 내렸는데 어, 어떤 한 분이 자기한테 전도를 하더래요. 알고 보니까 그 노회 그 목사님이 어, 이 은퇴 목사님 자신에게 전도를 하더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어, 서로 얼굴을 모르는 상황이니까, 가입한 지 얼마 안 되니까. 그런데 이 은퇴 목사님은 이상하다, 좀 낯이 익은데 하면서도 어쨌든 잘 받아들이고 격려해드리고 그렇게 이제 오는데 오는데 아까 전도한 분이 자꾸 자기 뒤를 따라오더라는 거예요. 나는 지금 노회하러 가는데 자꾸 자기 뒤를 따라오더래. 결국에는 같은 노회 장소로 그 전 조금 전에 전도하신 분도 따라오더라는 거예요. 거기서 다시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아유, 목사님이 우리 얼마 전에 노회 가입하신 목사님이시네요. 참 그러면서 이제 전도에 대해서, 열정에 대해서 그런 이제 격려를 해 주셨다. 이런 이야기를 나눔을 전체적으로 하는데 그 이야기를 전해 주시더라고요. 어, 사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그 자체가 이미 우리는 열정이, 에, 열정을 잃어버린 사람, 열정이 뭔지도 몰랐던 사람, 어, 진정한 열정이 무엇인지도 깨닫지도 못했던 우리의 삶에서 잠시의 시간이 남아도 그 지하철역에서 정말 예수님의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고 하는 그 순전한 마음으로 용기를 내어 입을 열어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 열정으로 하나님이 바꾸어 주신 줄 믿습니다. 이거는 비단 그 목사님뿐만 아니라 꼭 누군가에게 지하철역에서 전도지를 나눠주며 전도를 해야만 열정이 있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그런 모든 것들을 포함하여 우리가 이 말씀을 들으면서 이 삭개오의 모습을 보면서 혹시라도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방향과 어, 내가 원하는 방향, 하나님하고 멀어지는 방향으로 어, 우리가 나아가고 있는 것을 지금 고집하고 있고 아직도 포기하지 않고 버리지 못하고 있는 것이 있다면은 오늘 다시 한번 방향을 전환하는 은혜의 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열정을 다해 드리는 자는, 외치는 자는, 나무 위에라도 올라가서 주님의 뜻을 이루겠다고 하는 사람은 여러분 그 삭개오를 여러분 하나님이 예비하시고 하나님이 그의 마음을 역사해 주시고 인도해 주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그를 보고 계셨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디에서 알 수 있느냐? 삭개오가 올라갔는데 예수님이 먼저 삭개오를 보고 삭개오의 이름을 먼저 부르십니다. 삭개오야 내려오라. 삭개오야 내려오라. 자, 우리 몇 절에 있습니까? 우리 같이 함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육 절 급히 내려와 즐거워 영접하거늘. 그렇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냐? 삭개오가 아무리 열정의 사람이고 하나님을 향한 열정으로 전환하여 나아갔다 할지라도 삭개오의 열정으로 구원받은 것이 아니고 예수님이 먼저 삭개오를 향하여 말씀하셨고 삭개오를 보고 계셨고 삭개오를 알고 계셨고 삭개오를 향한 예비하심이 있었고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은혜가 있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이제 중요한 거죠. 그게 중요한 거죠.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오늘 이 예배 드리는 이 자리까지 나오기까지 여러분 어떤 열정으로 나오셨어요? 어떤 기도의 열정, 어떤 은혜를 사모하는 열정으로 나왔든지 간에 우리는 한결같은 고백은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이 나를 인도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먼저 찾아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먼저 내 이름을 불러주셨습니다. 여러분, 그 고백을 오늘 하나님 앞에 간절한 열정을 가지고 고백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내가 한 줄로 착각을 해요. 나를 드러내기가 쉽고 어, 나를 뭔가 높이기를 원하고 어, 인정받기를 원하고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기를 원하는데 어, 진정한 열정이라는 게 뭐냐?
예수님 정말 만난 사람은 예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사람이고, 저를 따라합시다. 말씀하시는 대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삭개오에게 그 은혜와 그 집에 가셔서 말씀과 복음을 전하실 때에 여러분, 그 삭개오의 열정이, 세상을 향한 열정, 자기 욕심을 향한 열정, 자기 재물을 향한 열정이 어떻게 바뀌었습니까? 팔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다 같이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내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할렐루야. 이거 여러분, 주님 만나기 전에는 상상도 못했던 일입니다. 상상도 못했던 일입니다. 내 창고를 채우기 급급한 열정으로 살아왔던 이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는 나누어 주고 베풀고, 정말 이거는 단순한 구제를 하겠다는 이야기 아니라, 저를 따라 하실까요? 회개하는 마음으로. 그렇습니다. 회개하는 마음. 그래서 여러분, 진정한 열정이라고 하는 거는 내 죄악을 하나님 앞에 낱낱이 고백하는 데서부터 이 영적인 열정이, 믿음의 열정이 여러분 시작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어떤 열정이 회복되어져야 될까요? 오늘 주님을 향해서 내가 바뀌어야 될 게 뭘까요? 내가 포기해야 될 게 뭘까요? 내가 달라져야 될 게 뭘까요? 내가 용서받아야 될 게 뭘까요? 내가 변화돼야 될 게 뭘까요? 여러분, 그것을 고민하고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았던 나의 열정을 이제는 주님이 원하시는 열정으로 바꾸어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 열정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주님이 그 마음을 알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이 땅의 축복을 삭개오에게 이 땅의 축복을 주신 게 아니에요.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칭찬하시고, 물론 여기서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뭔가 행위를 했기 때문에 그 행위로 구원받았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그 회개의 그 고백이, 회개하는 그 마음 자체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자로 인정하는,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하나님의 아들로 믿는 믿음에서 출발한. 그래서 여러분 한번 여쭤볼게요. 자, 복음을, 예수님을 집에 초청해서 복음을 듣기 전에 이러한 고백을 한 게 아니라 이 말이에요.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을 체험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의 사랑을 듣고 예수님의 복음을 듣고 말씀을 듣고 회개의 역사가 일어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이 예배를 드리기 전에 나의 열정과 오늘 예배를 드리면서 말씀을 듣고 난 이후에 나의 열정의 온도가 달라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그 열정을 주님께서 열매 맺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또 다른 삭개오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속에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은혜의 앞자리로 나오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며, 주님 만나는 일을 사모하시기를 바라며, 포기할 것을 과감하게 포기하시기를 원하며, 주님이 원하시는 삶으로 바뀌어 나가는 열정의 사람이 되실 때에 내 열정을 나의 가족들도 보고 나의 자녀들도 보고 함께 열정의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열정을 가지고 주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열정으로 하나님이 사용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열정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러려면은 우리가 마지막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한 가지 좀 결단하자 이 말이에요. 한 가지 좀 결단하자. 한 가지 결단하자. 그래서 뭐냐면은요, 어, 우리가 어, 은혜 받은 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이 열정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 어, 여러분 은혜 받는 일에 앞장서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 받는 일에는 앞장서서 어, 사모하는 마음으로, 어, 그리고 예배를 드릴 때도 그래도 이왕이면 좀 앞자리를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앞자리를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일 앞자리에 앉으신 분이 몇 번째 줄에 앉으셨어요? 아, 우리 원호종 장로님이 그래도 세 번째 줄에 앉으셨어요. 홍광석 장로님 네 번째 줄에 앉으셨네. 예, 한 줄, 어, 한 줄, 어, 좀 앞서셨어요, 장로님. 에, 이제 중요한 것은 어, 이 앞자리가 어, 물론 뭐 어떤 어, 이 그 뭐 앉은 그 뭐 좌석을 제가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아니고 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도 모르게 점점 점점 이게 뒤로 물러나려고 하는 마음이 혹시 없었는가를 한번 생각해 보자. 뒤로 좀 물러가려고 하는 마음. 익숙한 건 좋은데 어, 타성에 젖는 거는 금물인 것입니다. 어, 좋은 건 좋은 건데 편해지는 거는, 여러분 너무 편해지는 건 그거는 은혜 받는 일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저를 따라 합시다. 어린아이의 마음처럼, 초신자의 마음처럼, 네, 네, 그런 마음으로 정말 주님을 따라가고 주님 은혜 받는 일에 정말 앞장서는, 은혜의 자리를 사모하는, 기도하는 그 부르짖음을 사모하는 열정의 사람들이 다 되셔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믿음의 인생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